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 기준 레가투스 최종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레가투스는 출시된 지 이 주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중간에 밸런스 패치가 있었기 때문에 일 차 리뷰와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우선 세 가지 분야로 나뉘어서 설명 위주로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꼭 설명을 듣고 난 이후에 클래스 변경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사냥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냥은 기본적으로 계열은 아이브와 라브리프를 사용하니까 이 두 개 계열을 먼저 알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사냥은 한방컷 사냥입니다. 우선 스킬 트리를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자, 한방컷에 쓰는 스킬 트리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첫 번째는 절멸하는 뇌창, 그리고 심벌 집행, 세 번째는 단죄한 뇌옥, 네 번째는 네, 대제 심판, 다섯 번째는 만뇌, 여섯 번째는 교화하는 낙뢰, 그리고 일곱 번째 내려친 뇌창, 이렇게 총 일곱 개를 사용합니다. 자, 한방컷 사냥 이렇게 일곱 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모든 클래스 중에 거의 최상위권으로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동투력 사냥, one shot one kill 사냥, 일반적으로 한방컷 사냥은 초 일 티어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영광의 길입니다. 영광의 길 같은 경우도 한방컷 사냥과 똑같은 스킬 트리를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레가투스는 월드보스 딜량도 좋기 때문에 영광의 길에서 보스 옆에서 잡는다든지 또는 잡몹을 처리할 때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요 스킬 트리 한방컷 사냥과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영광의 길에서도 일 티어 부캐로 또는 일 티어 본캐로 사용하셔도 무방하다. 그래서 한방컷 사냥과 영광의 길 두 개는 일 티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고투력 사냥 그리고 사막 사냥이 있는데요. 이 고투력 사냥 스킬 트리가 바뀝니다. 여기에 있는 세 번째 단죄한 후 뇌옥을 빼시고 전력 투창을 넣어야 됩니다. 이 전력 투창이 체력 회복 스킬이기 때문에 사실 고투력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피흡 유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예, 만세 스킬인 단죄한 뇌옥을 빼시고 전력 투창을 넣으시면 되고요. 일단 고투력 사냥 같은 경우도 현재 거의 최상위 티어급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맞아. 사막 사냥 같은 경우도 고투력 사냥과 똑같은 스킬 트리를 사용합니다. 특히 전력 투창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막에서는 제자리에서 막 때리는 스킬보다는 이렇게 계속 앞으로 가는 스킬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전력 투창을 넣고 이렇게 스킬 트리 짜고 사냥을 해봤는데 어, 사막 사냥 어느 정도냐면 아크매지션이나 커세어를 넘지 못하고 그 다음 정도. 그러니까 완전 상위권이긴 한데 어, 최상위권보다는 약간 중상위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꽤 좋은 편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네 개를 다 합쳤을 때 현재 어느 정도 티어에 있는 캐릭이냐라고 했을 때는 거의 뭐 사냥에서는 거의 최상위권, 뭐 모든 분야를 따졌을 때는 거의 제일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냥만 본다, 나는 그냥 뭐 자동 사냥만 할 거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레가투스 편하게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냥은 전체 일 티어로 일단은 최종 리뷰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피브이피 전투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스킬 트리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앞으로 돌진하는 뇌강추적. 자, 두 번째는 원거리 견제기인 단죄하는 뇌옥. 자, 세 번째, 네 번째 이게 주력 스킬인데요. 세 번째는 절멸한 뇌창, 그리고 네 번째는 전력 투창입니다. 그러니까 스킬 트리를 내가 마음대로 짜더라도 항상 이 두 개 스킬은 붙여서 사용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섯 번째는 무적기인 신벌의 대리자, 여섯 번째는 원거리 견제기인 대죄심판, 일곱 번째는 만뢰 마지막 힐까지 사용을 하시면은 요 스킬 트리 하나로 모든 전투가 다 가능하니까 요 스킬 트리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는 좀 분야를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태양의 전장과 알브이알입니다. 알브이알은 필드 대규모 전투라든지 공성전, 거점전 등을 이야기하고요. 자, 피브이피는 소규모 전투, 필드에서 뭐 일 대일, 이 대이, 삼 대삼 이런 걸 이야기합니다. 자, 세 번째 기동성, 내가 얼마나 따라갈 수 있느냐, 도망갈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요. 자, 투기장 같은 부분은 제가 뭐 고수분들한테 좀 조언을 구했는데 컨트롤이 좋으면은 쓸만하긴 한데 근데 최상위 티어로 보기엔 좀 애매하다. 일단 이렇게 일단은 조언을 좀 받았습니다. 자, 일단 레가투스가 일단 어떤 캐릭인지부터 일단 알아야 됩니다. 우선은 뭐 분야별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이게 어떤 식으로 전투를 하는 캐릭인지 좀 보여드려야 될 텐데요. 이 레가투스 같은 경우는 원거리 딜러인데 팔이 짧은 원거리 딜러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거리에서 빵빵 쏴댄 세이지 같은 느낌이 아니라 조금은 나도 위험하지만은 화려한 무빙으로 딜을 넣는 그런 팔이 짧은 원거리 딜러라 보시면 됩니다. 자, 뭐 스킬 구성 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대죄 심판 같은 거에서 원거리에서 견제 날릴 수 있는 번개 같은 거 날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절멸한 뇌창 같은 거 이렇게 원거리에서 빵 던질 수 있는 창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만세를 하면서 원거리에서 견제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속 기술을 발동시키면은 어떤 걸 할 수 있냐면은 롤로 치면 칼리스타 아시죠? 칼리스타처럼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kiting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전력 투창을 이용해서 kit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원거리 견제하고 원거리에서 또 때리고 kiting 이렇게 하는 뭐 이런 느낌의 팔이 짧은 원거리 딜러라 보시면 되는데요. 거기 이제 이동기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뇌강 추적 이렇게 두 번을 이동할 수 있는 뇌강 추적이 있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나 나한테 막 몰려와요. 이렇게 막 몰려오면은 어, 그럼 반대쪽으로 가야지 하면서 무적을 써가지고 반대로 넘어갈 수 있는 신벌의 대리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신벌의 대리자 거래를 벌려가지고 아까처럼 이제 다시 원거리에서 견제, 데미지, 견제 뭐 이런 식으로 싸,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하는 이제 팔이 짧은 원거리 딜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일단 어떤 식으로 싸우는지는 이제 대충 뭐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각 분야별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의 전장과 알브이알입니다. 이 전 서버 백 등인 대공 이상부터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 디피에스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딜을 많이 우겨 넣을 수가 있고, 이 전력 투창으로 포지션을 잡는다든지, 이 도망간 상대를 따라가면서 공격한다든지, 이 상대방이 몰려오면 뒤로 빠지면서 kiting을 하면서 공격을 한다든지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대공급 전 서버 백 등 이상급에서는 거의 원탑이 아닌가 할 정도로 좋은 것 같고요. 자, 근데 신기하게도 공작급부터는 좀 폼이 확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팔이 짧은 원거리 딜러다 보니까 내가 어느 정도 몸빵을 하면서 딜을 해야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전방가드 스킬도 없기 때문에 이 수비적인 부분을 뭐 스킬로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노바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혹한의 진군이라든지 뭐 솔라리스 전방가드라든지 이렇게 좀 스킬로 커버를 하면서 내가 투력을 커버하는 그 스킬들이 있는데, 일단 레가투스는 그런 스킬 구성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투력이 내려갈수록 좀 캐릭터가 좀 애매해집니다.
자, 태양의 전장 알브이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형적으로 딜로 찍어 누르는 고투력용 원딜러로 보이고요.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투력이 낮아지면서 쓰기엔 좀 애매하다, 이렇게 일단 판단됩니다. 자, 다음 피브이피입니다. 이 피브이피도 어, 마찬가지 스킬 구성 때문에 어느 캐릭보다도 딜러 찍어 누르는 상황에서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소규모 전투를 할 때도 상대방이 뒤로 빠지더라도 내가 전력 투시랑 따라가면서 딜을 할 수가 있고, 상대방이 나한테 이제 거리 재면서 들어오더라도 내 거리 벌리면서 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딜로 찍어 누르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그 알브이알이랑 마찬가지로 이 전투력이 떨어지면서 폼이 확 죽어버린 단점이 있습니다. 뭐 상대방이 투력은 비슷한데 뭐 전방가드로 내 거는 맞고 지가 공격을 한다든지, 어, 또는 무적을 피해버린다든지, 나는 그냥 무조건 딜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거리 벌려서 kiting 한다든지, 이렇게 해버리면은 확실히 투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 캐릭 자체 가지고 있는 스킬 구성 자체가 어, 좀 약간 폼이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 기동성입니다. 기동성은 일단 추격. 추격은 커세어가 마음먹고 도망가면 못 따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추격은 그러니까 한 뭐 중위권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도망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레가투스가 이동기가 두 가지가 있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번 이동할 수 있는 이렇게 있고, 무적으로 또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뭐 슈퍼아머 기술로 이제 이동을 할 때는 그냥 앞으로 뭐 이렇게 이동을 하면 되는데, 문제가 무적기예요. 이 신발의 대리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날아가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쭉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컨트롤적인 부분에서 좀 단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도망을 갈 때 내가 실수로 이걸 두 번 누르게 되면은 난 뒤에서 누가 따라오고 있는데 실수로 급하게 누르다 보면 몹을 찍어버려요. 저 앞으로 지금 날아갔어야 되는데 땅에 떨어져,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꾸준히 도망가더라도 그냥 한 중위권 정도의 이 도망인데, 이게 몬스터가 있는 곳에서 도망을 가다 보면은 실수할 수 있는 여지가 너무 큽니다. 그러니까 도망갈 때 쭉 이렇게 앞으로 쭉 나가버려야 되는데, 내가 어 실수로 그냥 어 컨트롤 미스하는 순간 바로 그냥 몹 중간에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동성적인 측면에서는 그냥 중위권인데 실수한 여지 때문에 약간은 뭐 높게는 줄 수 없을 것 같다. 그래서 그냥 기동성은 보통 정도라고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좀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거의 이 주가 지나면서 특히나 이제 방송들에서 뭐 태양의 전장에서 그 완전히 뭐 캐리하는 모습, 저 같은 경우도 뭐 칠십 킬 no death 뭐 이렇게 막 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와, 지금 레가투스 사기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뭐 투기장 같은 거에서도 좀 이기는 거 보니까는 뭐 좋다라고 판단하시는 분 있는데, 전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전체적인 투력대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이 점 오 티어에 삼 티어 사이 라고 보고요. 근데 이제 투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티어가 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투력이 낮으면 솔직히 뭐 솔라리스라든지 노바라든지 뭐 이런 세이지라든지 이런 캐릭은 절대 못 넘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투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만큼 효율을 발휘한다. 하지만 제가 이제 티어를 나눌 때는 전체적인 투력대에서 역할을 보기 때문에 피브이피에 있어서는 한 이 점 오 티어에 삼 티어 정도 수준으로 보는 게 맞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피브이피 제가 생각한 최종 리뷰는 이 점 오 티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월드보스입니다. 우선 스킬트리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네, 월드보스 스킬트리 같은 경우는 자동 사냥으로 일단 월드보스를 잡는다는 기준입니다. 자, 첫 번째는 절멸한 뇌창, 자, 두 번째는 단죄하는 뇌옥, 세 번째는 전력투창, 네 번째는 대죄 심판, 다섯 번째는 만뇌, 총 이렇게 다섯 개의 슈퍼아머로 구성이 되고요. 마지막 힐까지 해서 여섯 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레가투스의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일 티어입니다. 현재 에이에스 패치 이후에 총 세 번의 월드보스를 잡았는데 각 서버의 상위권들을 거의 다 마크할 정도로 이 굉장히 강한 것으로 일단은 판단이 났고요. 자, 이클립스랑 동급이거나 이클립스가 좀 더 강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냥이랑 월드보스 두 개만 신경 쓴다고 하시면 그냥 쿨하게 레가투스를 하셔도 될 정도로 월드보스 데미지는 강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월드보스의 최종 리뷰는 일 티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각 분야별로 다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최종 정리 후에 어, 전체 티어를 한번 예상을 해볼 건데요. 자, 사냥. 우선 사냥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거의 뭐 일 티어입니다. 가장 좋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일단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월드보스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뭐 가장 좋기 때문에 현재 뭐 사냥과 월드보스 두 개만 합쳐놓으면 거의 일 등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다만 등수를 떨어뜨리는 건 피브이피입니다. 일단은 뭐 고투력 기준, 그러니까 상위 대공들 기준으로는 뭐 진짜 전체 일 등으로 봐도 무방하지만은 이제 대공까지만 좋고 그 밑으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확실히 좀 역할이라든지 또는 이제 캐릭 자체 한계가 보이기 때문에 이 피브이피에선 전체적으로는 한 이 티어에서 이 점 오 티어, 삼 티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티어표를 한번 볼까요? 자, 이 티어표가 최근에 제가 이제 티어 정리했던 티어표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 어디쯤 들어갈 수 있을까를 좀 예상을 해보면은 우선은 이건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나는 뭐 괜찮던데, 투력이 높아서 괜찮던데 하시는 분들은 전체 한 사 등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래도 나는 이제 사냥이나 이런 거만 뭐 전투는 아쉬워도 사냥이나 이런 건 만족스러워, 그런 분들 기준으로는 전체 한 칠 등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은 전체 사 등에서 팔 등 사이 요 정도의 일단 위치를 당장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세이지나 노바, 솔라리스 요건 넘기 좀 힘들 것 같고요. 그 아래쪽에서 이제 뭐 사 등에서 팔 등 사이 정도를 일단은 최종 티어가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주에 이제 밸런스 패치를 한번 더 보고 티어 정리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최종 티어 정리 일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전체적인 티어 예상은 전체 사 등에서 팔 등 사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가투스 최종 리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주 동안 또 열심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뭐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해가지고 다음 티어에 꼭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